기본적으로 뭐 집에서 이제 뭐 면봉이나 뭐 이쑤시개 정도 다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굳이 그건 안 말할게요. 여기서 너무 팔긴 하는데, 뭐 이쑤시개나 그냥 면봉 같은 거 그냥 다이소에서 사면 되고요. 뭐 하나 좀 팁을 드리자면, 이쑤시개 같은 경우는 대나무 이쑤시개 있잖아요. 대나무 이쑤시개. 대나무 이쑤시개 쓰세요. 일반 이쑤시개보다 대나무 이쑤시개가 더 얇잖아요. 더 얇기 때문에 더 섬세한 작업을 하거나 이럴 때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 대나무 이쑤시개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. 그 면봉 같은 경우는 나무로 된 게 있잖아요. 나무로 된 거 아니면 뭐 플라스틱인가 뭐 이런 걸로 돼 있는 것도 있고, 나무로 된 거 쓰세요. 그 플라스틱인가 그거는 잘 휘고, 예, 안 좋아요. 사용하기가 불편해요. 그래서 나무로 된 게 아무래도 이제 딱딱한 것도 있고, 또 나무가 또 도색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나무이기 때문에 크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 나무로 된 면봉 추천드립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피니시 마스터라고 있어요. 피니시 마스터 요거나 이런 거 피니시 마스터. 이게 뭐냐면은 그냥 연필 같은 그냥 이런 막대기에 끝에 이렇게 스펀지로 이렇게, 그러니까 지우개라고 보면 돼요. 지우개, 스펀지 지우개 같은 걸로 이렇게 리필도 이렇게 쓸 수 있게 할 수 있는데, 요게 뭐냐면은 보통 눈을 그리거나 이제 뭐 이렇게 작업을 하잖아요. 그러면 근데 지우고 싶을 때 있잖아요. 지우고 싶은 부분. 아, 너 삐뚤삐뚤 그렸어. 아이, 그럼 뭐 그냥 뭐 아예 그냥 뭐 확 지우고 싶으면 면봉으로 지우면 되는데, 이제 뭐 이렇게 삐뚤삐뚤한 부분들을 아주 미세하게 요 부분만 싹 닦아내거나 뭐 이렇게 할 때 섬세하게 이렇게 닦아낼 때, 닦아낸다는 건 지운다는 거예요. 지운다는 건 저런 걸 용도로 써요. 예, 그거 용도로 써서 저거 쓰면은 편하긴 해요. 예, 굉장히 편한데 뭐 굳이 저도 뭐 있긴 있는데 잘 사용 안 해요. 예, 저는 그래서 뭐 그런 거 아니어도 그 면봉 중에 이제 그 얇은 면봉 있어요. 아주 미세 면봉, 미세 면봉이라고 하나? 미세 면봉이라고 할 거예요 아마. 아, 정밀 면봉이라고 하네요 여기는. 이런 거 정밀 면봉. 그러니까 이게 이쑤시개 같이 이제 이렇게 얇은 면봉이 있어요. 이런 걸로 이렇게 섬세한 부분들을 닦아내거나 지워줄 때 이런 거 쓰면 되는데, 이게 무슨 5,000원이야. 이런 거는 5,000원은 이런 거는 정말 돈 낭비예요. 예. 이런 거는 뭐 이게 몇 개 들어있어? 많이 들어봐야 100개 들어있네. 100개에 5,000원, 아, 6,000원. 와, 도둑놈이네. 이런 거 그 미용용품 있죠. 미용용품. 뭐 이게 보통 그런 거 이렇게 뷰티샵이나 뭐 네일샵 같은 데서도 많이 쓰니까요. 미용용품 사이트나 이런 데 아마 되게 도매가로 저렴하게 팔 거예요. 저도 제 여동생이 이제 제주도에서 그 네일샵이 있거든요.
그래서 저는 이제 그 아무래도 이런 거 많이 쓰니까 그 여동생 통해서, 여동생은 이제 아무래도 업체다 보니까 도매가로 더 싸게 어떻게 뭐 있나 봐요. 그 루트가. 예, 그래가지고 여동생한테 <laughs> 부탁을 하면은 여동생이 한 보따리 개당 거의 뭐 100개짜리 이런 한 봉지로 되게 많이 돼 있는 박스를 받는데 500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. 예, 한 봉당 뭐 500원? 뭐 400원? 모르겠어요. 하여튼 500원 정도? 뭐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냥. 예. 어쨌든 예, 쓰시면 돼요. 이거는 아마 이제 좀 많이 쓰실 수 있어요. 이제 작업을 하시게 되면.